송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독자 30명을 찍어서 건우와 건중형한테 치킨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방까지 갈 거예요. 아, 돈이 아깝다. 아무튼 바로 치킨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여러분들 저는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게 1,800원이면 싼 건데.
1.25리터.
그러니까 먹을게요, 바로
그치? 진짜 싼 거지.
개 싼 거야.
치킨.
나도 한번. 와, 진짜.
난 잘할 수 있다, 이제.
와, 뜨거워. 아이고.
근데 왜 뜨거운지 알아?
먹어.
핸드폰 많이 해서 그래. 아니, 이렇게
그니까.
MBC의 그레이트한
뭐, 먹었냐?
응.
놓쳐서 아쉽다고?
네? 나 찍고 있어.
먹어.
그럼 이것도 놓친다면 스트로크.
와, 맛있다.
한때 잘 나갔지만 얼꽝, 몸꽝 모든
맛있지? 순살이 나지?
아,
것이 꽝인 상태에서 15년 만에 첫사랑을 다시 만나며 시작되는 가짜 인생.
아, 뜨거.
그녀는 예뻤다.
구독자 30명.
한편으로 정주행.
이건 가루가 맛있어, 가루.
세상 부러울 것 없는 재벌 3세지만 7가지 다중인격 장애를 가진 그리고 그의 비밀 조치 조리팀과의 로맨스.
감사합니다. 이렇게 건우랑 건중이 형도 잘 먹고 있으니까 방방까지 풀코스로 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편으로 정주행.
와.
아, 너무 끼고 있어?
아. 아. 먹어.
이거 그냥 치킨이 아니라 치킨 너겟 같아.
아.
모양이.
맛있다.
<laughs>
마지막.
원준이 형 원샷해.
여러분들 바로 방방으로 가볼게요. 고고띵! 고고띵! 여러분들 왔습니다. 방방에. 바로 올라가 볼게요. 따! 3명이요. 빠롱.